이번엔 박태환 씨.
박태환.
그래, 우리 태환이. 아이고.
그래, 우리 태환이 한 번도 안 봐봤으니까.
태환이가 제일 먼저 잘 될 줄 알았는데.
아, 궁금하다. 이거 진짜 궁금하다.
이분 같은 경우에는요.
인상 썼어, 인상 썼어.
결혼이 있었는데.
아! 뭐야, 언제?
있었는데 뭐요? 뭐? 있었는데 뭐? 사람이 그럴 수 있지. 어떻게 그 운에 다 가? 그죠?
그 운에 다 가.
있었네.
기사거리 하나 나오네. 아.
박태환 결혼은 있었다.
여기 보면은 삼신이에요.
그래서
가정이 만들어지는. 그리고 이것도 보면은 가택신이거든요. 집 안에 진중한 관계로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있었는데 뭔가 소통이 안 됐어요. 근데 그게 뭐냐?
왜?
자존심 때문이다.
아, 그 자존심 뭐라고.
<laughs>
맞아, 맞아, 뭐야.
어쨌든 알겠습니다.
네.
그러면 뭐 더 보시는 것 같은데? 느낌이 맞나요?
제가 이분은 사실 연애운이 없으신 분이 아니라 있는데 자기가 안 받아들이는 게 훨씬 커요.
그래, 맞아, 맞아. 내가 봐도 그래.
맞아.
그건 내가 봐도 그래.
결론은 이제 눈이 높다.
근데 내후년 어떻냐? 봤더니 이제 옥황상제.
뭐야?
뭐야?
뭐 이제 문서운이거든요, 이거는. 혼인신고가 이제 문서기도 하죠.
그렇네.
네, 이렇게 연애나 이쪽으로 잘 가실 때 내후년 정도면은 뭐 괜찮겠다.
너무 좋다.
내후년.
네.
내후년? 내후년에 혼인신고한다는 거야?
2년 안에 뭐 인연이 있어서 이렇게.
2년 안에 할 수 있다.
아, 2년 안에 결혼 확정.
확정.
결혼 안 하면 욕되게 하는 거야.
아니야, 야, 2년 후에는 우리가 어떻게 될지 몰라, 이 상태. 지금 일단 하자.
일단요? 일단은?
지금 먼저 하자.
그때 혼인신고하면 되니까.
동거 먼저 하자.